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뷰즈온더고에서 보내드리는 이미지 generation 두 번째 시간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 OpenAI에서 서비스해주는 그 DALL-E라는 이미지 generation 프로그램을 한번 저희가 같이 봤는데요. 들어가는 부분부터 오늘도 다시 저희가 반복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openai.com/product 이런 주소로 들어오시고 여기서 Get Started 누르시면 미리 가입해 놓으시거나 아니면은 이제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 하시면 되겠어요. 네, 들어왔습니다. Welcome to OpenAI. 자, Quick Start Tutorial 한번 오늘 읽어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Content Generation, Summarization, Classification, Data Extraction, Translation, many more 이런 것들이 예, 가능하다. 그렇죠? 자, 그래서 지금 OpenAI에서 출시한 그 GPT, 챗GPT나 어떤 GPT의 그 알고리즘을 가지고 구동되는 것들은 대부분 그쵸, 채팅이죠. 예. Searching이 아니라 채팅입니다. 예. 여기에 이제 차이가 있는 거죠. 과거에는 우리가 구글링이라든지 뭐 이런 거, 네이버 이런 거에서 이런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을 했잖아요. 근데 검색을 해서 뭔가 결과물을 보여주는 거는 비슷하긴 하지만 지금은 약간 달라졌죠. 예. 이걸 이제 채팅이라고 표현을 하고 뭔가 instruction을 주는 거다. 이렇게 개념이 약간 살짝 살짝 스위치된 거예요. 그래서 지난 시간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DALL-E가 그림을 그려 줄 때 저희가 구체적인 어떤 지시 명령들을 텍스트로 넣어줬어야 합니다. 네. 그래서 그 지시어가 조금 구체적이고 조금 더 정교할 때 AI가 그거에 맞는 그림을 그려내기가 더 수월했던 것 같아요. 예. 제가 처음에 굉장히 단순한 단어와 구조로 해서 구문을 넣었는데 그렇게 해서 만들어져 나온 이미지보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지시를 줬을 때 그거에 맞춰서 AI가 반응하는 걸 알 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더 같이 이렇게 해보면 AI가 어떤 식으로 이게 지금 학습이 되어 있는지를 좀 느껴볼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예, 지난 시간에 잠깐 해봤는데도 AI가 지금 OpenAI에서 어떤 방식으로 학습을 시켰는지가 조금은 예, 감이 잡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래서 어떤 식의 구문을 주는 거를 이 AI는 되게 좋아하는구나. 그쪽으로 학습이 좀 더 많이 돼 있구나. 이런 부분들을 좀 캐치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 instruction을 어떻게 주면 되는지 start with an instruction, 그쵸? 지시를 줘라. 그래서 여기선 지금 보시면 create a pet name generator. 그쵸? 지금 반려동물 이름을 만들어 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submit this prompt to generate your first completion. 여기 보시면 suggest one name for a horse. 그렇죠. 말 이름을 한번 제안해 줘봐. 그랬더니 이제 뭐라고 나오냐면 lightning, 번개죠, 번개. 그랬더니 not bad. 이제는 try making your instruction more specific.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해봐. 그랬더니 여기다가 black을 하나 더 넣어줬어요. 그래서 했더니 generating 했더니 midnight이라고 나왔죠. 네, 약간 lightning이었는데 midnight이라고 나왔어요. 이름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 또 add some examples. example, 그러니까 예를 좀 예시를 들어줘라. Suggest three names for a horse that is a superhero. 예, 이 horse가 지금 아까는 black이라고 간단하게 줬는데 이젠 그게 아니고 이 말의 어떤 성격, 위치, 역할 이런 것까지는 이제 여기서 지시를 해주니까 이름이 뭐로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Generate 해주니까 Super Stallion, Captain Colt, Mighty Mustang, <laughs> Mighty Mustang. <laughs> 네, 이렇게 나오네요. 네, 그래서 이건 뭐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요. 예, 일단 저희가 직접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난번처럼 다시 돌아가서 네, examples에 들어가시면 여기 궁금하실 텐데 지금 OpenAI에서 제공하는 서비스들의 사례를 이렇게 다 볼 수가 있어요. 이건 제가 또 따로 시간을 마련해서 제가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오늘의 목적 image generation으로 들어가 볼게요. <clears throat> DALL-E Preview at 여기로 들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익숙한 화면이 나타났네요. 네. 제가 영상을 만들기 전에 미리 조금 <clears throat> 시험을 해봤어요. 예. 그래서 보시면 지난 시간에는 모나리자 고양이 예, 이거하고 뭐 BTS도 찾아보고 뭐 그런 작업들을 좀 했었죠, 저희가. 네, 네, 그렇죠. 화성에서 수영복 입은 고양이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수채화로 장미를 그려달라 뭐 이런 것들 했습니다. 로고를 만들어달라. 네, 로고는 완전 <laughs> 완전 아니었고요. 네. 그래서 이 고양이들은 좀 예쁘게 나왔었습니다. 네. 네, 이런 고양이들 나왔었죠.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좀 먼저 했던 거를 좀 한번 보여드리고요. 예, 자, 차례대로 보여드릴게요. 아, 이거는 뭐냐면 여기 지시어를 보시면 A walking cat in front of the bar in the Nighthawks oil painting drawn by Edward Hopper. 예, 에드워드 호퍼라는 미국의 화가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1930년대에서 50년대 많이 활동했던 화가인데요. 고독의 화가라고 불립니다. 예, 꽤 유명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 그림을 보면 사람들이 다 각자 시선이 다 각자 이렇게 분산되어 있고 혼자 있는 그림이 되게 많아요. 예. 보시면 이제 아실까 한번 찾아보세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Nighthawks라는 그림을 먼저 좀 알아야겠죠? 예, 이렇게 생긴 그림입니다. 예, 이런 그림이에요. 예, Nighthawks, 밤새 많은 사람들. 예, 시카고 Art Institute에 지금 있네요. 네. 이런 그림 분위기라는 거 일단 파악을 하시고 다시 돌아와서 보시면 네, 이렇게 그 Nighthawks라는 그림 안에 앞을 지나가는 고양이를 그려줘. 그랬더니 Nighthawks랑 똑같은 그림은 아니지만 비슷하게 비스무리하게 흉내를 내서 이렇게 그려줬습니다. 이게 되게 색감이 약간 비슷하게 나왔죠, 이 그림이. 두 번째도 똑같은 명령으로 한 번 더 해봤습니다. 네, 똑같은 지시어를 주고 했더니 이제 또 이렇게 나왔죠. 근데 첫 번째가 좀 더 성의가 있어 보여요. 예, 그렇지 않나요? 고양이가 여기는 막 <laughs> 좀 약간 너무 터프하게 그려져 있는데요. 네, 그래서 이런 걸 한번 해봤고요. 그 다음은 자, 여기에 보시면 맨 처음에 그 소개하는 화면에 그게 있었어요. 저기 An armchair in the shape of an avocado. 예, 아보카도 모양의 armchair를 그려줘. 이게 있었어요. 그래서 그걸 좀 응용해가지고 제가 예, an armchair, 아, the가 빠졌네. In the shape of a watermelon. 수박을 닮은 수박 형상의 armchair를 그려줘. 그랬더니 이런 모양들이 나왔어요. 이게 실제로 있다면 되게 귀여울 것 같죠? 집에 하나씩 있으면 <laughs> 참 좋겠다는 생각 <laughs> 드네요. 네. 이렇게 한번 해봤고요. 그 다음에 자, 이거는 뭘까요? 자, 여기 보시면 네, 제가 고양이를 되게 소재로 많이 <laughs> 지금 하고 있는데 고양이의 품종을 지정을 해줬습니다. 네, Abyssinian. 아, 여기도 좀 영어를 너무 엉망으로 썼는데요. An Abyssinian cat taking a drone in the sky by digital art. 디지털 아트의 형태로 그려달라고 했고요. 하늘에서 드론을 타고 있는 Abyssinian 고양이를 그려줘. 이렇게 했는데 네, 이런 그림들을 뽑아냈어요. 근데 보면 드론을 타고 있는 건 지금 얘죠. 얘 하나예요. 나머지 애들은 드론하고 좀 떨어져 있어요. <laughs> 네, 따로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네.
근데 아비시니안 고양이는 제대로 그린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그래서 그 다음 거에서는 여기도 또, 네, 지금 영어 문법을 잘 못하나 봅니다. 똑같은 명령어로 줬는데 또 <clears throat> 이런 그림들을 또 뽑아냈죠. 여기서 보면 드론을 타고 있는 게 아니라 얘가 지금 드론 조종기를 손에 <laughs> 앞발로 쥐고 있는 그런 그림이에요. 예. 약간 그러니까 드론을 탄다는 게 뭔지를 잘 AI가 잘 모르는 것 같다는 느낌도 들고, 그래서 그 다음에는 조금 바꿔봤어요. Taking으로 안 하고 여기 또 on으로 바꿔봤어요. Abyssinian cat riding a drone in the sky by digital art. 예, 드론을 그러니까 riding으로 좀 동사를 바꿔봤습니다. 그랬더니 조금 그 위에 뭔가 타고 있는 모양으로 약간 바뀌었죠. 예, 영어를 <laughs> 잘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얘는 구름을 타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구름을 타고 있죠. 네. 얘는 확실히 드론을 타고 있죠. 근데 고양이가 너무 좀 불쌍하게 그려졌네요. 예. 얘는 지금 조종기를 타고 있는 것 같아요. 드론이 아니고. 그렇죠? 예. 고양이의 모습은 맨 처음 그렸던 게 가장 그래도 그나마 예, 예쁘게 그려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네, Abyssinian cat 요거는 여기는 아주 아주 정교하게 그려졌는데요. 네. <laughs> 네, 네 번째 했더니 이때 그냥 taking으로 바꿨는데 네 번째 했더니 조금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런 것도 그려봤고요. 그 다음에는 제가 이제 이걸 해봤어요. 네. 지시어가 A house floating in the sky like Laputa. 네. 라퓨타가 그 애니메이션, 지블리 스튜디오에서 만든 애니메이션의 제목이잖아요. 천공의 성 라퓨타라고 많이들 아시죠? 예, 그래서 이게 그 애니메이션에서 처음으로 뭐 창작된 그건 아니고요. 원래 라퓨타는 걸리버 여행기에 등장하는 한 나라입니다. 예, 나라의 명칭이에요. 근데 이 나라가 공중에 떠 있는 섬에 있어요. 네, 공중에 떠 있어요. <laughs> 거기에 이렇게 성이 있고 거기에 되게 아주 지식이 높은 사람들이 살아요. 예, 그렇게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상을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하늘에 떠 있기 때문에. 예, 걸리버 여행기가 우리가 동화책으로 어릴 때 읽을 때는 거인국, 소인국 이렇게만 주로 알고 있는데 실제로 조나단 스위프트가 쓴 걸리버 여행기를 한번 책으로 찾아보시면 굉장히 두껍습니다. 예. 내용이 굉장히 길어요. 긴 소설이에요.
그래서 이 소설 안에 걸리버가 여행하는 이상한 나라들이 굉장히 여러 종류가 <laughs> 나옵니다. 네. 여러 종류가 나오고 거기에 들어있는 스토리도 되게 길어요. 예, 그래서 재밌습니다. 읽어보시면. 그리고 이 걸리버 여행기가 그 당시에 조나단 스위프트가 원래 성직자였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약간은 사회 저항적인 내용을 담고 있다라고 제가 그렇게 읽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 당시에는 조금 환영받지 못했던 책 중에 하나라고 제가 알고 있고요. 하여튼 거기에 등장하는, 좀 사설이 길어졌는데요. 네, 걸리버 여행기에 등장하는 라퓨타입니다. 그래서 이 라퓨타가 공중에 떠있는 섬이 섬처럼 생긴 어떤 물체가 그 아바타라는 영화의 1편에도 등장을 하죠. 네, 연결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걸 떠올리면서 한번 AI에게 그려보라고 지시를 줬습니다. 그랬더니 이런 그림들, 그러니까 그림의 형태는 어떤 아트의 형태로 하라고 이제 지시를 안 했기 때문에 나름 이렇게 그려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렇지만 지금 정확히 섬 위에 떠 있는 <laughs> 거는 얘만 지금 섬에 이렇게 있는 것 같고, 예, 나머지는 다 구름에 그냥 하늘에 떠 있습니다. 그냥. 네. 하늘에 떠다니는 집이네요. <laughs> 그래서 제가 그림을 좀 더 예쁘게 뽑아내기 위해서 명령을 좀 구체적으로 다시 줬어요. Pencil drawing으로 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조금은 따뜻한 느낌의 예쁜 그림들이 좀 나왔죠. 동화책에다 넣으면 예쁠 것 같아요. 그쵸? 네, 요거가 진짜 라퓨타 섬처럼 생긴, 얘는 구름 위에 있는 것 같고 얘는 지상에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얘는 지상에 있네요. 구름이 위에 있는 겁니다. 얘도 뭔가 섬이긴 한데 조금 희한한 섬인 것 같고요. 자, 그래서 한 번 더 집 말고 예, 요걸 좀 바꿔보자. 예, castle로 바꿨습니다. Castle floating in the sky like Laputa by pencil drawing. 그랬더니 이렇게 예쁘게 그려졌어요. 좀 더 예쁘지 않나요? 그쵸? 그래서 얘는 지금 이게 공중에 떠 있는 건지 지상에 있는 건지 좀 알기가 어렵고 이 그림도 약간은 구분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근데 이 그림은 지금 너무 예쁘죠? 네. 확실히 공중에 떠 있는 섬을 표현했고 그 위에 성이 있습니다. 근데 성 모양은 얘나 얘가 예쁘죠? <laughs> 이거 이거. 네, 그래서 pencil drawing 되게 잘 그리는 것 같아요, AI가. 네. 예쁘게 나왔고. 그 다음 지난 시간에 네, 제가 그 시간을 봤더니 거의 한 4분이나 5분 정도를 저희가 기다렸더라고요. 지난 영상에서. 그게 뭐였냐면 푸른 장미를 그려달라고 했는데 예, 5분 동안 했는데 못 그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해봤어요. 해봤더니 그려냈습니다. 그려냈는데 제가 지시어를 사실 좀 잘못 줬어요. 보시면 네, 그림 나왔죠. 좋죠. 예, 좋은데 이 오페라 투란도트에 나오는 watercolor drawing으로 Blue Rose를 그려줘 이렇게 한 거예요. 근데 제가 약간 착각을 해가지고 투란도트가 그 오페라 투란도트가 그 뭐죠? 투란도트 공주가 칼라프 왕자에게 수수께끼 세 가지를 내잖아요. 네, 세 가지 수수께끼를 내서 그걸 맞추면은 나랑 결혼할 수 있다. 아니면은 이제 뭐 죽임을 당한다 이런 거였는데 굉장히 굉장히 냉혹하죠. 그 공주가. 근데 어쨌든 칼라프 왕자가 세 개 다 맞췄습니다. <laughs> 근데 저는 그 세 가지 수수께끼 중에 이 푸른 장미를 가져오라는 게 들어있다고 맨날 착각해요. <laughs> 그래가지고 원래 어릴 때 읽었던 동화인데 그게 뭐 투란도트 공주랑 되게 이렇게 오버랩이 됐나 봐요. <laughs> 제가 어릴 때 보면서. 그래가지고 약간 착각을 일으켜서 잘못된 지시를 줬습니다. 그래도 어쨌든 두 번째 했을 때 그려냈어요. 첫 번째 5분 동안 너무 고생을 한 그 기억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AI가. 그래서 제가 영상에 담지 않고 그냥 혼자 해봤을 때 이게 그려져 나왔고요. 제가 오페라 투란도트에 푸른 장미가 나오지 않는다는 거를 인지하고 나서 다시 이제 명령어를 줬습니다. 네. 그때 더 예쁜 장미가 그려져 나왔어요. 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제가 좀 더 그래서 찾아봤더니 이 푸른 장미의 전설? 네, 공주가 푸른 장미를 가져오는 사람과 결혼하겠다. 그랬던 스토리가 나오는 게 동화가 맞고 Spanish, 그러니까 스페인 고전 동화에 나왔더라고요. 그걸 제가 어릴 때 읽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시어를 다시 줬죠. A Blue Rose Watercolor Drawing by in the Spanish Fairy Tale. Tale도 이거 잘못 줬어요. <laughs> 예, 철자가 틀렸습니다. 예, 이렇게 줘야죠. 네. Fairy tale 뭐 꼴인가요? 네. <laughs> 그래서 어쨌든 너무 예쁘게 나왔죠. 네, 너무 예쁘게 나왔습니다. 앞에 거보다 훨씬 예쁜 것 같아요. 네, 이것도 예쁘긴 한데 얘가 좀 더 생동감 있고 뭔가 정말 수채화 같은 느낌이 나면서 정말 마음에 들죠? 두 번째 제가 저거 잘못 쓴 거 알고 다시 고쳐서 <laughs> fairy tale을 고쳐서 썼더니 또 이런 장미들을 그려줬습니다. 근데 저는 지금 이 라인에 있는 장미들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네. 그죠? <laughs> 네, 아주 마음에 들게 나왔네요. 네. 아, 그래서 여기 제가 미리 해봤던 것들 먼저 보여드렸고요. 오늘도 새로운 거 하나 해봐야 되겠죠? 새로운 거 하나 하고. 자, 어떤 거 해볼까요? 아, 이럴 때마다 좀 아쉬운 게 진짜 실시간 채팅을 하면서 라이브 채팅하면서 여러분들이 그려보고 싶은 것들 거기다 댓글에 적어주시면, 채팅으로 적어주시면 제가 그걸 바로 여기서 이렇게 실행해 보면서 서로 의견도 나누고 평가해보고 같이 웃고 막 이랬으면 좋겠는데 예, 아직은 그게 안 되네요. <laughs> 구독을 많이 해주시기 바라고요. 예, 관심 가지고 계속 들어와서 봐주시고 실시간 채팅 있을 때 참여해주시면 좋겠어요. 같이 이런 어떤 놀잇감이 생겼다는 느낌이 들지 않으시나요? 네. 이게 재밌는 지금은 놀이지만 좀 더 실생활에 저희가 응용해서 뭔가 뭔가 좋은 의견들을 반영할 수 있고 그것들이 저희 삶을 진짜로 개선시킬 수 있는, 실제로 개선시킬 수 있는 단계까지 가도록 할 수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이 단계가 그거의 첫 걸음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참여가 매우 중요합니다. 네. 저희 그 뷰즈온더고 서베이에서 패널 커뮤니티도 운영을 하고 있어요. 지금은 이제 굉장히 규모가 작지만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저의 지금 말씀을 들으신다면 바로 저희 viewsonthego.com으로 가셔서 패널 커뮤니티에 가입을 해주시고요. 가입하시면은 패널 커뮤니티 이벤트라든지 여러 가지 그 사회공헌 활동, ESG 활동들을 아마 함께 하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보람도 있으실 거고요. 또 설문조사 응답하심으로써 또 재테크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소박한 재테크일 수도 있지만 재미있는 재테크가 되겠죠. 네, 그래서 참여해 주시기 바라고요. 네, 어서 그날이 오기를, 네, 실시간 채팅으로 저희가 이미지 generation 하는 날이 오기를 고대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또 다른 새로운 명령어를 한번 줘볼게요. 오늘은 하늘을 나는 자동차를 그려볼까 해요. Flying car in the sky by digital art. 아무래도 그 하늘을 나는 빨간색 자동차는 디지털 아트로 그리는 게 좀 더 예쁘게 선명하게 나오지 않을까요? 그렇죠? 수채화로 그리는 것보다는. 한번 다 해보죠. 예, 일단 요거를 generating 해볼게요. 갑니다. Go! 속도가 느리진 않은데요. 예, 열심히 성실하게 꾸준히 가고 있습니다. 네, 여기 나온 거 stained glass window depicting a robot. <laughs> Synthwave sports car. 멋있네요. 이런 건 실제로 막 광고 이런 데 써도 될 것 같아요. 예. 아, 뭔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실제로 이렇게 이미지 generation을 해가지고 그 그림으로 뭔가 사용하시는 분들도 이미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clears throat> 광고라든지 뭐 이런 부분에 활용할 수도 있을 거고요. 예. 실제로 유튜브 채널 뭐 운영하시는 분들은 썸네일이나 이런 거 만드실 때도 쓸 수 있을 거고, 그렇죠?
근데 이제 앞으로는 이런 AI가 생성해낸 결과물들이 저작권을 갖느냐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이제 또 뭔가 이슈가 될 것 같아요. 예. 그런 부분들이 아직은 법제화가 되어 있지 않은 부분들도 많고 해서 네, 가야 할 길이 먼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일단 저희는 새롭게 등장한 기술들을 조금 즐겨봐야 되지 않을까요? 네, 체험해보고. 뭔가 나오고 있습니다. 나왔습니다. 아, 네. 근데 참 제가 이 지시어를 좀 더 공부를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냥 디지털 아트라고만 줬더니 이렇게 약간 그리다 만 것 같은 <laughs> 그림이 나왔어요. 근데 앞에 그 샘플로 보여주는 그 정말 샤프하고 예쁜 그림들은 대체 어떤 지시어를 줘서 그렇게 나온 걸까요? 네, 영어 공부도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영어로 지시어를 줘야 되니까. 이게 한국어로도 되는지 한번 제가 한번 나중에 해볼게요. 오늘 한번 해볼까요? 네, 잠깐. 근데 어쨌든 그림이 디지털 아트인데 너무 그리다 말았네요, 좀. 네, 한번 더 어떻게 해볼까요? 예, 있는 단어, 없는 단어 한번 다 넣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나왔고요. 네, 이런 예쁜 그림은 어떻게 나온 걸까요? 어떤지 Teddy Bears Shopping for Groceries in Japan. 유키오이? 아, 이렇게만 줬는데 이게 나왔다는 건가요? 네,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푸른 장미는 굉장히 그래 정교하게 그려져 나와서 네, 기분이 좋네요. 아니, 저는 이 그림 볼 때마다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laughs> 해달. 진주 귀걸이를 한 해달. 네, 이 그림도 어쩜 이렇게 잘 그렸죠? 너무 잘 그렸어요. 시간이 좀 걸리네요. 네, 간단히 해보려고 했는데 간단히가 안 되네요, 지금. 좀 더 예쁜 그림을 하려고 했는데 뭔가 여기 지금 네모 박스가 생긴 걸로 봐서 거의 막바지에 온 것 같긴 합니다.
항상 이렇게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서 기다리는 시간이 너무 좀 지루한 면이 없지 않아 있어요. 자, 이전 그림 한번 볼까요? 네, 이거 정말 얘는 조금 디지털 아트 같은 느낌이 좀 나긴 하는데 나머지는 얘는 완전히 유화잖아요, 지금. 그쵸? 네, 유화고 얘도 다 유화예요, 지금. 예, 그렇습니다. 그림이 좀 나온 것 같은데요. 네, 조금 뭔가 그래픽 같은 느낌으로. 예, 아직 여기 첫 번째는 아직 나오지 않네요. 나왔습니다. 아니, 이건 뭐죠? <laughs> 이 그림은 왜 이런 거죠? 이건 무슨 모양인가? <laughs> 왜 껍질이 벗어진 것처럼 이렇게 특이하네요. 이런 차도 있나요? <laughs> 그나마 그래픽적인 요소로 보이는 건 지금 이 차인데, 이 차도 약간 좀 이상하게 <laughs> 그려져. 이런 명령어를 지시어를 받아본 적이 없나 봐요, 이 친구가. 자, 오케이. 자, 오늘 거의 또 25분 정도 시간이 지났네요. 네, 오랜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나르는 빨간색 스포츠카, 네, 자동차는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지금 이전 시간에서 약속드렸던 지금 이렇게 AI에게 지시어를 주면은 그림을 그려주는 이 DALL-E 앱 있죠. 예, 이거를 오픈 AI에서 제공하는 그 코드로 구현을 할 수가 있거든요. 예, 할 수 있게 해놨어요. 가져가서 사용할 수가 있게 돼 있는데, 예, 그걸 제가 구현하는 거를 제가 열심히 해가지고 구현을 해서 그 과정을 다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예, 제가 빠른 시간 안에 해보도록 노력할게요. 예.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도 저희가 좀 더 재미있는 어떤 내용 가지고 다시 찾아오도록 할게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구독 꼭 눌러주세요. 네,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봐요. 감사합니다.